우리 엄마는 왜 죽였어?
듣고 싶은가? 난 일부러 얘기 안 했는데.
그 입 다물어라, 뒤지기 싫으면.
얘기해. 왜 죽였는지.
야, 김선재, 들을 필요도 없어요. 이유 같지도 않은 개소리일 거라고.
말해, 이 새끼야! 버스에서 다른 남자를 보고 웃었어.
뭐?
어디 뭐 다녀오시나 봐요?
아, 네. 장 보러 왔다가요.
아, 뭐, 뭐 사셨어요?
<laughs> 네, 넥타이 좀 사러. <laughs>
왜? 더 설명이 필요한가?
어? 다시 말해봐. 웃어서 죽여. 우리 아빠가 어떻게 살았는데? 내가 왜 이렇게 살았는데? 너도 똑같이 돼. 죽어, 이 새끼야.
야, 김선재.
죽어, 이 새끼야!
선재야, 그만해. 잡았어. 잡았어. 벌받게 해야지. 선재야, 진정해. 어? 진정해.
아, 아파, 씨. 이래서 일부러 내가 얘기를 안 한 거네. 김경희 자네를 위해서.
그 입 안 닥쳐, 이 새끼야? 그거 다 개소리야. 이유? 끝난 거 없어. 직업이 어떻든 밤늦게 돌아다니는 옷차림이 어떻든 모두 죽을 이유는 없는 사람들이었다고. 특히 너 같은 쓰레기 새끼한테 더더욱 죽을 이유는 없어. 알아들어.
다들 나한테 고마워해야 할 텐데. 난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야! 아쉬운 건 더 이상 살인을 할 수 없다는 거지. 세상엔 아직도 단죄해야 할 사람이 너무나 많은데. 안 그런가, 박광호 형사?
야, 이 개또라이 새끼야. 단죄. 단죄해야 될 사람 바로 너야, 이 쓰레기 새끼야. 평생 그 죄값 달게 받아라. 운명과 시간이 교차하는 곳, 터널.